안녕하세요. 화랑는 독서법의 저자 나애정입니다. 예, 아침 저녁으로 진짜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예, 이제 무더위도 지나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예, 조금만 힘내시고, 예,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예, 행복한, 예, 건강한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제까지 그 나폴레옹 힐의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에 대해서, 예, 얘기를 나눠봤고, 오늘은 어떤 책을 이제 골라볼까, 예, 고민을 좀 하다가 이제 책을 한 권 정했습니다. 그 책은, 예, 메신저가 되라. 예, 브랜든 버처드가 지은 메신저가 되라입니다. 예, 이 책은 이렇게 메신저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하고 또 이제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읽어야 될 그런 책으로, 예, 알고 있는 책입니다. 예, 저도 이거를 한 번 정도는 읽고 지금 두 번째 이제 이걸 찍으면서 한 번 더 보게 됐는데, 이 책도 참 좋아요. 예, 꼭 메신저가 아니라도 이제 앞으로 시대에서 어떤 이런 메신저라는 직업이 많이 이제 일반화되고 또 이제 직업으로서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녀가 있을 경우, 예, 애가 어릴 경우, 하여간 자녀가 있을 때 그 자녀들이 앞으로 이제 이런 직업도 있다는 것을 부모들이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예, 먼저 알고 어떤 소개를, 아이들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소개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여기서 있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 메신저잖아요. 예, 가정에서 봤을 때는 가족들한테 메신저가 되고, 가까운 지인한테 메신저가 되고, 직장에서는 또 직장 동료에게 저희가 메신저가 되는 거예요. 예, 메신저라는 거는 그 뜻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예, 지식과 내가 체험한 경험들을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줘서 그 사람들이 어떤 동기부여나 영감을 받는 거죠. 그게 메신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메신저의 삶을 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좀 더 이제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이거를 수익할 수 있는가, 대가를 받으면서, 예, 그런 역할을 이렇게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가, 예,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 오늘은 간단하게 시간을 5분 내로 끝내겠습니다.
자, 메신저가 되라. 이 책은 메신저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메신저라는 것은 자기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메시지로 만들어 다른 이들에게 전달하고, 예, 전달하고 대가를 좀 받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이제 전달하는 데까지 거쳐야 되죠. 예, 전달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입소문이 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생각지도 않게 대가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뭐 대가를 먼저 생각하고 이 전달을 하면은 이게 순서가 바뀐 거죠. 그렇게 되면 오래 자기 능력을 먼저 쌓고 난 다음에 그 능력에 맞게 자기가 대가를 발해야 되는데 그 반대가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리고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것도 있어요. 예, 이거는 나만의 메신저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러일으키며 세상을 위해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메신저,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는 백만장자 메신저 그 용어처럼 이렇게 되면은 백만장자를 벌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 이 책의 저자, 예, 브랜든 버처드는 그런 백만장자 메신저에 속하겠죠. 자, 오늘도 간단하게 싱크와이즈 마인드 맵을 만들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서문하고 목차까지 보겠습니다. 서문을 보시면 이 작가가 질문 세 가지를 하는데요. 예, 이 작가는 젊은 시절 때 이래 한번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서 죽을 뻔 했었죠. 예, 그 친구하고 같이 타고 가다가 빗길에 미끄러져서 그 차가 전복되면서 거의 그 사망 직전까지 갔었는데 다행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 친구도 물론 이렇게 목숨을 잃지는 않았는데 그때 이 작가가 생각한 질문들이 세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질문은 뭔가 하면, 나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았는가? 열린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사랑했는가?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끼는가? 예, 이 죽음 직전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고를 겪고 난 다음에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이제 계속 고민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한 게 삶을 마칠 때 이 질문들에 만족스러운 답을 할 수 있는, 예, 인생을 살아보자. 이렇게 완전히 그 사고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고심하면서 메신저의 삶을 살게 되었는데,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 때와 같은 절박함으로 매 순간을 충실히 왜 살지 않는가, 이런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예, 나 자신을 위한 삶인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삶을 살아보자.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삶을 왜 살지 않는가? 그럼 그렇게 살지 않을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예, 이런 생각을 사실 좀 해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이제 우리 근시안적으로 우리의 삶, 우리 가족의 삶, 우리 자식의 삶 이렇게 협소하게 주로 이제 생각을 하지, 이제 나 자신과 가족을 넘어서 다른 사람 삶까지 내가 관여하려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차피 한번 살다가 가는 삶인데 내가 또 이 세상에 온 이유가 물론 나 자신과 내 가족을 위해서 온 것도 있지만 좀 더 넓게 생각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나 자신이 온 거일 수도 있잖아요. 예, 자기 생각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렇게 바꿀 수도 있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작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는 거죠. 그래서 생각한 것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삶이 어떤 것일까 생각을 했겠죠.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곧 메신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 당신만의 인생 경험과 그 과정에서 얻은 지식, 예, 각자 다 가지고 있잖아요. 20년 산 청년이나 30년 산 사람이나 40년 산 사람이나 50년 산 사람이나, 예, 50년 이상 산 사람이나 다 자기가 그 기간 동안 살아온 삶의 경험과 지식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엮으면, 예, 그게 하나의 다른 사람한테 어떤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경험이 되는 거죠. 단지 그 중간 역할을 잘 못해서 그냥 자기 삶과 경험으로만 끝나는 거죠. 그래서 당신만의 인생 경험과 그 과정을 얻은 지식이 있다. 그것을 토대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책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남을 돕는 일을 직업으로 삼아 평생 성장하는 메신저가 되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그 방법으로 세 가지, 이 책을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예, 당신이 살아온 이야기, 알고 있는 지식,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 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태어났다는 거죠. 세 번째는 사람들이 성공하도록 조언하고 정보를 제공하면 대가를 받아 이제 개인 성장도 하면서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 의미 있는 삶도 되고 개인적으로 물질적인 만족도 이루고, 예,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처음에 메신저라 그러면 되게 거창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 내가 그런 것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메신저는 이제 거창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나 이제 살아온 경험과 지식이 있는 것처럼 그것을 잘 전달을 하면은 메신저가 되는 거죠. 예, 메신저는 보통 사람입니다. 자, 자신의 인생 경험을 활용해서 대중에게 판매할 상품과 프로그램을 만들면 되는 거죠. 예, 이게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건 없죠. 예, 조금씩 조금씩 어차피 대중한테 전달할 때는 자기가 어느 정도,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것을 지금 이 책을 소개할 때, 예, 싱크와이즈의 마인드맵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마인드맵을 작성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걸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자기가 구조화를 해야 되죠. 어떤 말을 어떻게 할까, 어떤 부분을 보여줄까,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이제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판매할 상품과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이것들은 보면 책이 될 수도 있고 기사, 블로그, 오디오 프로그램, DVD 학습 코스, 팟캐스트, 동영상 이렇게 다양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인터넷은 이 콘텐츠의 생산과 유통을 매우 적은 비용으로 가능하게 하죠. 저도 지금 이 촬영을 찍을 때 스마트폰하고 요 마이크 있잖아요. 요거 이마트에서 마이크 요거 <laughs> 간단하게 지불하고 이걸 샀는데, 예, 요거 두 가지만 있으면, 예, 노트북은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노트북, 스마트폰, 이제 요거 동영상 찍을 때 쓰는 마이크, 예, 세 가지만 있으면은, 예, 충분히 이렇게 오디오 촬영을 하고 유튜브까지 올릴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성공적인 메시지가 되려면, 예, 최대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어야 되는데요. 예, 메신저로서 성공하려면은 최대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데, 예, 이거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과 자신이 알고 있는 그 컨텐츠 있잖아요. 이 컨텐츠는 자기의 지식과 자기가 살아온 경험이죠. 이 컨텐츠를 잘 포지셔닝하고 상품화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포지션과 상품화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공적인 메신저라는 거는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어떤 조직에 소속된 지식 노동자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예, 1인 기업으로서, 예, 자기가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은 누구나 메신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고 인터넷을 사용할 수만 있다면 누구나 메신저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차를 간단하게 보시면, 예. 이렇게 챕터 8번까지 있어요. 챕터 8번까지 있는데 앞부분 잠깐 보시면요. 아이고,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인트로에서는 내가 받은 인생의 두 번째 티켓, 여기서는 작가가 사고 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적어놨어요. 그 다음에 챕터 1에는 자신의 경험을 메시지로 만들어 판다는 것. 예. 챕터 2는 내가 가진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됐는데 소제목으로 보시면은 나는 그걸 해낸 적이 있다. 예. 성과 기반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그걸 공부했었다. 예. 연구 기반. 세 번째, 나는 그에 대한 조언을 해줄 수 있다. 롤 모델. 예, 성실히 연구하고 성과를 내고 좋은 롤 모델이 되자. 이런 네 가지 소제목이 있는데, 예, 자기가 메시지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자기 경험을 첫째로 콘텐츠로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했을 경우 그것이 하나의 콘텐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어떤 롤 모델로서 자기가 그 메신저가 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부모는 자식들한테 롤 모델이죠. 그리고 선생님도 학생들한테 롤 모델이잖아요. 예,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거예요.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런 위치에서 자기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일단 신뢰감을 얻는 거죠. 예, 그런 위치에서 자기가 메신저가 된다는 거죠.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기 경험을 얘기한다든가 경험과 지식을 얘기한다든가, 두 번째는 자기가 관심 있는 주제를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그거에 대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강의를 한다든가, 세 번째는 어떤 자기가 롤 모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집단에 가서 자기가 어떤 주제든지 어떤 말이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크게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차트 3 보면 내 경험을 나누기 위한 10단계 이 방법에 대해서 쭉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챕터 4를 보시면 내가 가진 것으로 어떻게 가치를 만들까. 그 다음에 챕터 5는 메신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예. 예, 메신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소제목이 쭉 있는데 보시면 생각 1, 2, 3, 4, 5번까지 있어요. 생각 1은 내 인생의 메시지는 소중하다. 생각 2, 잘 모르는 것은 배우고 얻는 것은 만들어낸다.
생각 3. 사업 규모가 작더라도 목표는 크게 잡는다. 생각 4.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가르치며 항상, 항상 봉사한다. 생각 5. 어떤 주제든 끝까지 익힌다. 예, 챕터 6는 메신저는 이렇게 행동한다인데 성공적으로 이끌어주는 유용한 실무 기술입니다. 예, 소제목도 5개 있는데 행동 1은 시장에 나를 포지셔닝하라. 행동 2는 내 경험을 상품으로 만들어라. 행동 3은 판매보다 홍보가 우선이다. 예, 행동 4는 같은 분야의 전문가들과 제휴하라. 행동 5는 올바른 목적을 지켜낸다. 예, 챕터 7은 메신저는 이렇게 바뀌고 있다. 예, 내부 혁신 3개, 외부 혁신 3개. 그 다음 챕터 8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이렇게 해서 책이 챕터 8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내일부터 이거 메신저가 되라 이 책에 대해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 예, 오늘은 일요일인데, 예, 일요일 지금 아침 7시 49분이네요. 예, 아침에 제가 이 촬영을 하니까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아요. 예, 역시 중요한 일은 아침에 해야 됩니다. 예, 새벽 독서와 새벽 촬영 이 두 가지가 어떤 저한테 새로운 사명처럼 느껴집니다. 예, 이걸로 물론 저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도 한 분이라도 이제 좋은 동기부여가 되면은, 예, 그것처럼 큰 보람이 없겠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